야, 구십사 번에 와서, 어, 프리미엄 피씨방에 와서, 어, 놀다가 갔어. 음, 그래서 오늘도 여기, 어, 음, 데이터, 저기 뭐야, 여러 가지. 디스크 삼십이 기가로는 안 되네. 어, 용량이 적어. 삼십이 기가 이상. 그러게, 하, 보조, 보조 하드 드라이브가 있어야 될 것 같아. 어, <laughs> 그, 그러게. 어, 데이터 케이블로, 어, 사갖고 하려고 하니까 삼십이 기가짜리는, 어, 택도 없어. 어, 하다가 못 넣었어. 야, 그리고 이 자판 이거 한글 정말 안 보이더라. 어, 한글이 안 보여. 이렇게 기, 기, 매번 치던 습관대로 쳐봐야 되는데 한글이 잘 안 보여. 그래서 오타가 좀 많이 있어. 그래서 오늘 저 오늘도 저 보니까 계란 투척한 걸 정확히 오늘 봤는데 땅에 떨어진 거 삶은 계란도 있고, 어, 날계란이 얼굴에 맞은 것도 있고, 어, 그거 아주 저, 저기, 아, 저기 뭐야, 날계란이 좀 노랗지 아주 신나갖고 좀 시간이 된 것 같은 노-, 노란 거 잘 익었어. 어이구. 그렇게 보니까 그런데 왜 하필 근데 백혜련 의원이 맞았을까? 그것이 궁금해. <laughs> 일부러 그런가? 누가 그랬을까 그걸? 어, 누가 나, 누구가 여여실을 좀 먹이려고 누가, 아, 그렇게 공작을 핀 건 아닌가? <laughs> 어, 그래서 저기 뭐야, 어, 누군가, 어, 칼로 옆구리, 오른쪽 옆구리를 쭉 찌르면서 눌러, 어, 칼로 저기 이재명 거시기 한 것처럼, 어, 나한테도 칼로 그, 그 손가락, 손으로, 손인지 뭔지 몰라도 훅 찌르면서, 나 그렇게 날카롭더라고. 어, 찌르면서. 그 방탄복이나 방검복 밑에 보면은 그거 잘 있잖아. 허리. 그 사이즈를 찌르고 있더라고. 허리띠 사이즈를. <laughs> 어, 오른쪽 옆구리를 찌르고 있어. 많이 해본 놈 같아, 그 놈도. <laughs> 어디선가. 그러거나 말거나 그 이상한 소리 하지만은 관심 없어. 세상은, 어? 공평한 거야. 사필 규정이고, 어, 경찰들이 알아서 수사해서 재미나게 추억 시리즈를, 어, 만들 수도 있겠다. 근데 왜 그랬을까? 재미도 없는데 난. <laughs> 그 하찮은 인간들, 어, 열심히 해보라 그래. 대한민국 경찰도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지 지켜보고. 야, 이걸 애들도 문제 풀겠다. <laughs> 거의 공범이 엄청 많아. 그때까지도 다 전부 다. 어, 누가 시켰을까 그거. <laughs> 재밌어. 어쨌든 재미난 세상이야. 음.